고이 품고 있던 질문을 하나씩 꺼내 풀어보는 고품질 시간입니다. 오늘의 질문 만나보시죠.
저녁이 되면 가끔 머리 두피나 피부가 간지러울 때가 있는데 왜 그런 걸까요?
대한한의사회 한방내과 전문의 남우진입니다. 청취자 질문에 답변드리겠습니다. 가려움증은 대체로 밤에 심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밤에는 몸에서 가려움증을 유발하는 체내 화학물질이 증가하는 반면 가려움증이나 염증 반응을 억제하는 호르몬 분비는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환경적인 요인도 고려해야 되는데 겨울이 되면서 난방을 하게 되면 실내 공기 자체가 건조해지기 때문에 특정 장소에서만 피부 가려움이 일어난다면 실내 습도나 피부 알러지를 일으키는 다른 소인은 없는지를 살펴봐야 합니다. 가려움증은 외부 자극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스트레스, 피부질환, 전신질환에 의해서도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가려움증이 장기간 지속된다면 방치하지 마시고 꼭 진료를 받아보시길 바랍니다.